기존에 어떤 그 아이스크림 분말이 나오는데요. 이거는 그런 형태 아이스크림 분말이 완성된 제품이 아니에요. 뭐 서강 아이스크림 해가지고 분말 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드는데 완성된 제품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아이스크림을 전부 다 완성된 상태로 만들어가지고 뭐 그냥 젤라또가 됐든 뭐가 됐든 종류에 상관없이 전부 다 그것을 가루로 만드는 겁니다. 가루로 만들어 갖고 물이나 우유에 섞어 가지고 이렇게 잠시 끓이거나 잠시 끓여 갖고 냉동고에 넣어주면 곧바로 아이스크림이 되는 이런 제품입니다. 이런 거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. 거기다 뭐 자기 원하는 대로 생크림을 갖다가 좀 토핑을 할 수도 있고, 생크림도 제가 가루화 시키는 하는 말씀을 드렸죠. 생크림, 마요네즈 이런 것들을 가루화 시키고 땅콩 버터도 가루화 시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그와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. 남의 기술, 그 다음에 맥주나 과일주 모든 술들을 가루화 시키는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독일 어떤 회사가 하시더라고요. 이것은 제 기술입니다.